아, 은혁 씨 이거 맞춰야죠.
아, 알아요, 알아요. 그렇죠. 제가 맞춰야죠. 잠깐만.
아, 나 저 잘할 뻔했어.
어, 계속 내려가, 계속 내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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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려가, 계속 내려가.
아, 제목 뭐더라? 아, 제목이 뭐지?
아, 제목을 몰라. 나 제목을 몰라.
아, 저 제목이 뭐더라? 아, 미치겠네.
와, 제목을 몰라. 와, 이거 직캠 진짜 많이 썼는데.
자, 던져보세요.
아, 이게 제목이 뭐더라?
은혁 씨, 어, 회사에서도 본인 위치가 자, 지금 굉장히 민망해질 수 있습니다.
네? 제목, 제목. 에스엠이야.
에스엠이야, 에스엠 얘기하고 있습니다.
히트곡이 뭐.
에스엠이야.
사실 이게 더 헷갈리는 게 또 걔네가 그게 이게 또 많아 뭐가.
맞아, 맞아.
아, 그것도 헷갈리고 지금.
아, 그것도 맞춰야 되는구나.
에스엠이야, 에스엠까지 떴습니다.
아, 미치겠네.
여러분 힌트 들어갑니다. 제목에 먹을 것이 들어갑니다.
그래, 이거 심.
제목에 먹을 것이 들어갑니다.
그 중에서도 그 약간
먹을 게 들어가요.
아, 잠깐만.
많잖아요.
은혁!
은혁
내려와.
아, 이거 잠깐만.
이거는 어?
CherryBomb. 아, 이게 미치겠네. 엔시티 U?
드림이야, 드림.
어?
실패.
아, 후배들이 지금 울고 있네요.
구십 퍼센트 정답.
후배들이 울고 있.
구십 퍼센트 실패.
은혁!
은혁
오케이, 드디어 드디어 선배님.
선배님 예예
후배들이 보고 있어요.
CherryBomb 엔시티 일이칠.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오빠.
이거 안무 뭐야?
Yeah, yeah, volume up, yeah.
안무 어떻게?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언제야? 언제?
이거야.
어허, 어허.
맞아, 맞아.
더 들어가요. 계속 찢어야 돼요.
아, 이 노래구나.
같이 가줘야 돼.
계속 찢어야 돼요. 계속 찢어야 돼요.
너, 너 계속 가줘야 돼.
어, 마이클, 어, 마이클 잭슨, 어, 마이클, 마이클, 어, 어, 마이클, 어, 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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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클, 마이클, 어, 각기짱, 각기짱, 오, 어, 마이클, 이야,
어. 오.
I'm the biggest on the stage.
성공!
I'm the biggest
어, 아우, 고관절 아프다.
아, 마이클 성공입니다.
아이, 고관절 아프다.
역시 각기짱.